여기 도마시장에, 예, 도마시장 그 입구에 콩국수집 왔습니다. 콩국수집. 예, 삼천 원 콩국수. 콩국수 삼천 원이고, 이 만두 열 개 들은 거 사천 원인데, 여기 아주 유명합니다. 예. 예. 예, 콩국수 삼천 원이고 아주 유명하고, 예, 맛있어요. 예, 맛있고, 예, 삼천 원, 사천 원, 반찬은 셀프. 예, 이렇게 드디어 이제 콩국수의 계절이 왔습니다. 콩국수의 계절. 예. 하여튼 여기 뭐 가성비도 좋고 맛집이고. 아, 안녕하세요. 여기 도마시장 삼천 원 골목입니다. 삼천 원 골목. 여기 오시면, 음, 콩국수 삼천 원, 선지국밥도 삼천 원, 콩나물 비, 비빔밥도 삼천 원, 음, 열무국수 삼천 원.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좀 더 유명한데 저 칼국수, 콩국수가 저 앞에 또 있거든요. 거기도 삼천 원. 뭐 맛있어요. 뭐 삼천 원이라고 그래서 뭐 차별을 둔 것도 없고, 아, 깔끔하고 맛있다. 예. 콩국수, 칼국수. 예, 그렇습니다. 음, 도마시장 옆골목이라고 해야 되나? 옛날에 패션마트 백사 있었는데 지금, 아, 예. 도마동 패션마트 백사 그, 그 골목으로 좀 나가면은, 음, 삼천 원짜리 선지국밥, 시래기, 무슨 콩국수, 칼국수 이렇게 있습니다. 드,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저렴하게, 아니 저렴하게라고 해서 좀 비지떡 같이 싼 게 비지떡 이렇게 얘기가 들을 그 생각이 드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예. 적당하게 맛있게 먹을만 합니다.